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안함과 전문 케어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청호 로얄 스위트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탄생한 탁월한 기능성 스프링, 수면 습관, 환경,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는 두 가지 타입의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공간과 목적에 따라 쉽게 분리하여 사용하는 토퍼도 있습니다. 더욱 높아진 두께와 고밀도 매트리스가 주는 편안함, 몸이 먼저 아는 고급스러운 천연 소재의 텐셀 니트 원단으로 부드러운 청호 로얄 스위트 매트리스. 궁금하신 것들은 여의영상 아래 설명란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